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민성입니다. 자, 현재 XRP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전일 대비해서 0.57% 하락한 2974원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지금 V자로 반등해서 제가 이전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 일봉상 쐐기형 패턴 있죠. 이 쐐기형 패턴을 돌파하려는 이제 그 지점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돌파해서 이렇게 다시 이 하락 쐐기형 패턴 안쪽으로 들어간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제차로, 그러니까 여기가 휩소의 움직임, 그러니까 어제 이제 휩소라고 말씀드렸더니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 휩소라는 게 이제 속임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력들의 속임수건 어쨌든 뭐건 일부러 이렇게 휩소를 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급락 나올 때 여기 거래량 터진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때 분명히 요거 깨고 내려가면은 손절해야지 라고 해서 손절 주문 많이 걸어 놓으셨을 텐데, 이 손절 물량들 먹으면서 일부러 이 손절 물량들 먹으려고 일부러 한번 이렇게 흔든 다음에 다시 반등 나온 거, 이제 이런 거를 휩소라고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하거든요. 어쨌든 이 휩소가 완성이 되느냐, 아니면은 휩소가 아니라 그냥 단순한 되돌림으로 끝났다가 다시 이렇게 하락하느냐, 이 두 개의 갈림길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그에 따른 대응 방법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뭐 다들 잘 아시는 얘기겠지만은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빠르게 좀 정리해보고 갈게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아니 지금 이렇게 XRP가 V자로 반등이 나온 이유는 어쨌든 이 뉴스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란이 카타르 주둔 미국 공군 시설에 미국 미사일 10발을 발사를 했다. 이제 보복을 결국 하기는 했죠. 그래서 보복 때문에 조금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움직임이 좀 나오긴 했는데, 이 하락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약했어요. 그러니까는 미군 쪽으로 보복 공격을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란이랑 미국이랑 전쟁이 격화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면전 양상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야 되는데 하락폭이 굉장히 미미하거나 거의 움직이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라고 해서 봤더니 조금 뒤에 이런 얘기가 나왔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이 공격 계획을 이제 사전에 알려줘서 고맙다. 더 이상 증오를 얻길 바란다. 그러니까 이란이 그 중동, 어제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중동에서의 어쨌든 위치가 있기 때문에 미국한테 공습 받고서는 가만히 있으면은, 그러니까 아무 행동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얘네들의 지위가 이제 좀 낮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중동 국가들이 이란을 굉장히, 그러니까 사우디라던가 이런 국가들이 우습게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란으로서는 어쨌든 뭐라도 하기는 했었어야 되는데, 결국 하기는 했는데 할 때 미국한테 미리 알려줘서 내가 이거 할 테니까는 내 체면 좀 살려줘, 이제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트럼프가 이제 요걸 또 발표를 하는 바람에 어쨌든 지금 이란 입장에서는 별로 안 좋았지만은 증시 입장에서는 꽤 좋은 뉴스였다. 그래서 요게 이제 하락 공격에도 불구하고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한번 액션 취했으니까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합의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미국과 이란의 약속 대련댐, 그러니까 뭐 서로 이제 공격하네 마네 이런 거 미리 알려주고 내가 이쪽으로 칠게 피해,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약속 대련을 하다 보니까 요것 때문에 이란 복수할 의지가 없구나, 보복할 그럴 의지가 없구나라고 보고서는 미국 주증시 시작, 그러니까 뉴욕 증시도 급등하는 마감을 보여줬고, 그리고 우리나라 증시도 지금 급등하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 좀 보여주고 있죠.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고서는 비트코인이라던가 엑스알피, 그 다음 가상화폐 시장도 마찬가지로 이란과 이스라엘 휴전의 안도랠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제가 기사는 안 갖고 오긴 했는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이란이 합의하기로 했다, 완전한 종전을 해서 합의하기로 했다라고 했다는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요게 이제 증시에 호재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가상화폐 시장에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워낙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차 이런 걸 다 까발리다 보니까는 이란 입장에서는 뭐 합의한 적 없다라고 이야기하기는 하고 있기는 한데, 아마 결국 이건 그냥 하는 말일 거고 아마 결국에는 큰 더 이상의 충돌 없이 합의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조금 불안한 게, 미국이라던가 이란 같은 경우에는 전쟁을 크게 벌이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이스라엘이 문제예요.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의 내부적인 문제도 그렇고 뭐 정치적인 문제도 그렇고 어쨌든 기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또다시 보복하고 또다시 도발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번에 또 도발해도 그때 이란이 참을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스라엘의 움직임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스라엘이 아무리 막 나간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미국 뜻을 거스르면서까지 막 나갈지는 좀 지켜보기는 해야겠죠. 근데 보통 이렇게 안심하고 있으면은 오히려 뒤통수 칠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이스라엘 뉴스는 그래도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니까 계속해서 지켜보면 좋겠다. 이 정도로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뭐 결국 지금 뉴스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뉴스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차트적으로 보면 어떻게 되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제가 어제도 이제 설명 좀 드리긴 했는데, 지금 일봉에서 긴 추세를 좀 보면은, 그러니까 작년 11월부터 해서 거의 한 8개월 정도, 8개월 정도의 추세를 보면은 어쨌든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고 나서 그 여파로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조정이 거의 한 6개월, 7개월 정도 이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점 낮아지고 저점 높아지면서 이렇게 하락 쐐기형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하락 쐐기형 패턴이 어쨌든 이 패턴의 모습, 그러니까 본래 갖고 있는 의미는 여기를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고점 낮아지고 저점 높아지면서 힘 응축을 해서 여기서 모은 힘으로 물량 소화하고 이렇게 튀어 오른다는 게 기본적인 전제거든요. 그래서 튀어오를 확률 70%, 떨어질 확률 30% 이렇게 보는데, 어쨌든 지금 자리에서는 어제 자리 같은 경우에는 깨고 내려갔었죠. 그래서 여기 살짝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깨고 내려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지금 이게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반등 나오면서 요 추세 안쪽으로 다시 들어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건 이제 휩소로 끝날 가능성이 높고, 보통 이렇게 반대쪽으로 휩소 주고 상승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급등할 때보다 훨씬 더 강하고 빠르게 급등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는 일단 휩소까지 주면서 털 사람들 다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 능기적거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오히려 이때 털어 벌린 개미들이 다시 한번 여기 매수하면서 여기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은 상승할 때 여기서 달라붙은 개미들 또 올라가면 팔고 또 팔고 팔고 이제 이러면서 이게 오히려 상승하는데 조금 방해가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개미들한테 매수할 기회 안 주고 바로 이렇게 급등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기술적으로 봤었을 때 이 하락 추세선, 그러니까 하락 추세선의 상단 부분 자리 있죠. 요 자리를 돌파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거를 조금 희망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요거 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이게 휩소를 주고 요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아니라 보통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도 그냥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고 일자로 상승하는 이런 건 없죠. 그러니까 떨어지면서 떨어졌다가 한번 되돌림 줬다가 떨어졌다가 되돌림 줬다 떨어졌다가 되돌림 줬다 이제 이러면서 떨어지는데, 지금 여기 떨어졌다가 되돌림 주는 요 자리인 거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깨고 내려갈 거다 라는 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 계단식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 반등 나온 게 다시 재차 상승하기 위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단순한 되돌림일 뿐이다 라고 좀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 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이게 추세 회복인지 아니면은 되돌림인지 확인을 하려면은 요 직전 자리 있죠. 예, 요 자리, 그러니까 지금 한 2970원, 한 3000원이라고 얘기할게요. 3000원짜리를 돌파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가 일단 1차적인 포인트다. 우리가 요거를 좀 주목해 봐야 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3000원 돌파해서 계속해서 상승한 흐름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건 되돌림이 아니라 휩소일 가능성이 높은 거고, 이 3000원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휩소가 아니라 그냥 되돌림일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이 되돌림은 언제 확인이 되냐? 직전 저점 자리죠. 직전 저점 자리 깨고 내려가게 되면은 이때는 확실한 되돌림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이 되겠어요? 일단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3,000원 돌파하면은 돌파하는 자리에서 추격 매수하시는 전략으로, 그러니까 돌파하고 나면은 매수하는 전략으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요거 깨고 지금 뭐 단타로 할 수는 없다. 근데 내가 단기로 갖고 있다. 지금 이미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직전 저점 깨고 내려가게 되면 이땐 되돌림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손절하는 전략으로 그럼 요 가운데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켜봐야겠죠. 예, 여기서는 방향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요 자리 가운데서는 그냥 지켜보시면 되고, 요 깨고 내려가면 손절, 깨고 올라가면 매수, 이제 요렇게 심플하게 놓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뭐 추세를 보고서는 뭐 대응이 어떻게 하네, 기술적이 어떻게 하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지금 떨어진 것도 그렇고 올라간 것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뉴스에 따라서, 실시간 뉴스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장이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어쨌든 실시간 뉴스 확인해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이 실시간 뉴스를 확인해서 그냥 그 뉴스에 맞춰서만 대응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뉴스 보고서는 여러분들 판단으로 그냥 대응하는 게 아니라 뉴스가 나왔을 때 그 뉴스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을 하는지 가격이 하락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거래량이 얼마나 붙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가지고 뉴스 보고 내 스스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뉴스에 따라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거 보고서는 거기에 맞춰서 매수 강도라던가 매도 강도 확인하고 거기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계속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런 것들을 보면서 파악하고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고 있기는 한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무래도 이제 본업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이걸 하루 종일 볼 수 없다. 특히 이제 암호화폐 시장, 그러니까 XRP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면 시간도 있으실 테고, 그래서 이걸 계속해서 보면서 대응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런 뉴스가 발행하고 중요한 포인트가 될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려드리면 정말 좋기는 한데, 이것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영상 찍고 그다음 편집해서 올리고 이제 이러다 보면은 아무리 못해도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는 그 시차가 발생을 하거든요. 자, 그럼 제가 아무리 실시간으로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2시간에서 3시간이 지난 뒤이기 때문에 이게 이걸 보고선 대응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큰 의미가 없을 것으로 좀 보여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보시고서는 네 말대로 했더니 이게 뭐 잘 안 됐다, 네 말대로 했더니 하나도 안 맞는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뭐 지금 뭐 앞서도 말씀드리긴 했지만은 실시간 뉴스에 따라서 막 한 번에 왔다 갔다 하면서 방향 자체가 막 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이거를 영상을 보고 대응하시긴 좀 힘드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구독 아니면은 뭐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제 이런 상황을 좀 방지하고자 실시간으로 텔레그램 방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비공개로요. 그래서 이 비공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만 보고 대응하지 마시고 영상으로는 그냥 큰 틀만 잡으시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실시간으로 중요한 포인트마다 여기서는 어떻게 해라, 여기서는 어떻게 해라 뭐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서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무조건 제 말대로 하셔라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참고하고 아니면 실시간으로 뉴스를 받고 이제 이런 거를 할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테니까 최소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 전에 텔레그램 방에서 지금 어떤 이슈가 있고 실시간으로 어떤 이슈가 있고 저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생각이랑 같이 합쳐서 판단의 근거를 좀 삼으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도움 되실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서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 어느 정도 공감이 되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좀 참고하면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참고할 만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구독 아니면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100% 무료로 링크 보내드릴게요. 아, 말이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텔레그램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100% 무료로 운영이 되는 거고 유료로 전환할 생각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그냥 구독이나 참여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제 100% 무료로 운영이 되긴 하는데 들어오신 다음에 보고서는 여러분들 실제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내는데 제 말씀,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일조를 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시 지금 제 영상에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도움 받아보시고 그리고 잊지 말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곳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자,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뵙고 더 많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죠.